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강의 영상으로 찾아온 생방송을 하고 있는 아프리카TV에서 <laughs> 생방송을 하고 있는 BJ 엔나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캐릭터는요, 바로 이누야샤. 자, 국민 애니메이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누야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오, 잘해, 이 친구. 아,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일단은 이를 찍어야 되는데, 와, 이 친구들 길막 보소. 자, 일단 바람의 상처는 약하기 때문에 가까이서 쳐줘야 돼, 가까이서. 저 밑에서 3, 2, 1 이런 식으로. 나머지들은 자, Q짤로. 자, 상대 불치감 판단 굉장히 좋고요. 망했네더라. 이전이 근데 사실상 지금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제가 상대방 25공 쓸 때 제 레벨이 15만 나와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할 기회는 나와요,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성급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내 먹을 몸량만 챙겨주면 됩니다. 상대방이 기폭이 없기 때문에 자, 셀브는 아직 안 빨도록 하겠습니다. 셀브는 최대한 천천히. 그리고 레벨 7을 찍으면 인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나님, 매직님이랑 리벤지 언제 하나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레벨 6은 나왔고요. 어우, 아파.
근데 상황이 너무 안 좋네요. Q 쓰나? 자, Q를 쓴다. 두 마리 내 거다, 이거. 아, 한 마리네. 자, 이렇게 상대가 요괴의 집을 따라왔기 때문에 제가 샘 먹을 턴이 나왔죠, 형님들. 자, 이 샘 턴을 좀 놓치면 안 돼요. 자, 킬 따이더라도 레벨 7렙 나왔기 때문에. 와우. 와우, 불치 셉니다. 와, 5kill 따였네, 얘들아, 근데. 너무 많이 따였는데? 자, 저는 조금씩 조금씩 한두 마리씩 먹으면서 크면 돼. 선택 안 따라오나요, 설마? 따라와야죠. 그렇죠. 그러면 저는 다시 샘. 지금부터는 또 킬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따여서 킬을 지금 5kill 따였기 때문에 킬 따면 안 돼, 킬 따면 안 돼, 킬 따면 안 돼. 그렇지. 자, 이 세 마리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상 생각죠? 이렇게 맵을 흔들어줘야 돼. 맵을 흔들면서 자, 두 마리만 먹어주고요. 어느덧 8레벨. 자, 최대한 모아서 또 두 마리씩 먹어주고. 15레벨이네요, 벌써. 자, 지금 타이밍 뭐냐? 지금 바로 보스 타이밍. 상대가 안 쓰는 판단 좋고요. 나한테 보스를 주면 안 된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이 친구. 궁을 안 쓰고 보스를 먹겠다. 이렇게 되면 좋은 점 뭐냐? 바로 이거죠. 자, 이걸 문을 깨고 Q로 같이 먹어야 돼요. Q자를 하면서 같이 먹어줘야 됩니다. 레벨 10만 찍으면 돼, 10만. 써버려! 그렇지. 됐어. 이 정도 만족. 이 정도 만족합니다.
중목까지 개꿀 먹어주시고. 자, 줄킬은 주고 어차피 레벨 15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15는 나와요, 무조건. 이렇게 되면 중목이 개꿀이기 때문에 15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지금 게다가 골렘의 땅 소환까지 해주는 상태라서. 근데 지금부터는 잔키를 많이 주면 안 돼요. 벌써 6kill 따였기 때문에 잔키를 주면 안 돼요. 또 지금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 골렘의 땅 위정 박는 거. 지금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골땅 위정을 박아야 돼요. 위정 안 박으면, 와, 압박감 보소.
Our hero has fallen.
하, 애매하네. 자, 이거는 이쪽 상대가 지금 골렘의 땅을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아, 되게 애매한데?
Our hero has fallen.
압박감 보소, 상대. 아, 망했다, 이거, 얘들아. 아, 망했는데? 얘들아. 아니, 잘한다, 상대. 아, 잘하는 친구네. 잠시만, 형님들. 이럴 땐 어떻게 하냐. 이렇게 불리한 상황 때 역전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상황이 항상 좋을 수만 없기 때문에. 8kill.
Our hero has fallen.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Can I help you? Hello.
Can I help you?
상담이 없어 지금. 상대 지금 3이 없어요. 와, 이 냄새 나는 거 봐, 이 개새끼 이거. 와. 캠퍼스 강화도 안 때리는 거 보소. 재밌게 놀 줄 아는 친구네, 이 친구 또. 와. 아, 이 친구 또 재밌게 들어오네. 어허, 이 친구 보소.
Hello, can I help you?
이 친구 보게나, 이거. 일단은 저도 코어가 좀 까겠습니다.
Hello.
먹어! 그렇지. 일단은 보상을 뺏었고요. 어차피 지금부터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궁을 못 빼요. 왜냐? 다 뺏기거든, 궁 쓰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궁을 쓰면서 상대방한테 궁을 안 줄 겁니다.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잠깐만, 왜 너가 다 먹냐? 자살. 아니, 친구야, 너가 다.
Hello.
뭐야, 이거.
Take your time. Help you? Look around.
아니, 친구야, 너가 다 먹냐, 친구야? 이건 아니지. 어허, 이러면 좀 애매한데. 나도 따로 궁을 써야 돼, 지금 이 상황이면은. 안 그러면 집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컨트롤 보소.
Hello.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Our hero has fallen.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Take your time.
Oh, shit, fuck.
Can I help you? Hello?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뭐 어그로 끌지 마세요. 좀 어그로 좀 끌지 마세요. 눌렀습니다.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Hello?
일단 버텼습니다, 형님들. 버텼고요. 검도 쓰셔야 돼요. 스킬 딸려면 상대.
Our allies' town is under siege.
일단은 9kill이기 때문에 이 공략 영상을 찍으려다가 이게 지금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네요, 형님들. 자, 하지만 이 버티는 것도 운영이기 때문에 버티는 영상. 이누야샤는 잘 버텨야 돼요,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폭력파로 다 뺏어줍시다. 개꿀.
Can I help you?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해주고, 그렇지. 컨트롤을 까불지 말고, 친구야. 아, 이런 컨트롤 보여주면 안 되는데, 공략 영상에서. 인정? 아, 이런 컨트롤 보여주면 안 되는데, 나. 검도 빼세요. 일단은, 부전이 형님들이란 부전. 일단 이누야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킬로 이기기 힘든 친구라서 이 부전이 사실 당연한 거예요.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금강장파를 쓰지 않고 이 T와 E를 통해서 자, 아랑칼과 호로드를 먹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이장 바꿔주시고요. 또 10렙 같은 경우는 안 따입니다. 캠파치 형님, 저 힘캐요, 힘캐.
Take your time. Look around.
우리 이러지 맙시다.
어라. 이 친구 보게. 에? 아, 스킬을 달 생각이 없었는데 상대방이 견제를 해가지고.
Hello? Can I help you?
아, 이걸 뺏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Q로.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자, 사실 상대방이 좀 하는 친구라서 강의 영상을 제가 완벽하게 못 찍었습니다. 이거 절대 안 집니다. 57,000원 개꿀.
Our hero has fallen.
Hello. Can I help you?
상대 BJ 아니에요. 제가 궁은 안 쓸게요, 지금부터.
이 궁은 어차피 없어서 저는 잘 클 수 있기 때문에 이 궁은 상대방이 궁을 쓰면 덮는 용도에만 쓰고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써야겠다. 에이, 얘들아, 이 정도는 줄 수 있지, 얘들아. 우리 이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자, 이 정도 줄 수 있죠, 형님들. 아, 무서워. 검도를 뺀다라. 개꿀. 아, 이건더님 어서오세요. 이거는 오래 끌면 지루하니까 빠르게 부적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아, 이유는 별로 안 좋아요, 이유는. 상성이 많아서.
잠깐만, 씨발, 나 스킬 없는데? 나 잠깐만. 정화축 때려, 이 개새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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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뒤졌다. 뒤져라! 어, 뭐야! 씨발, 좆될 뻔했네. 자, 강의 영상인 듯, 강의 영상 아닌, 강의 영상인 <laughs> 이누야샤였습니다. 감사합니다.